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열매 마지막 시간 흔들 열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획득하는 방법 모르시는 분은 없겠죠? 그럼 바로 흔들 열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매 생긴 것은 요렇게 생겼고, 요거는 뭐 기본적인 열매네요. 그럼 한번 꺼내보세요, 선생님. 오, 뭐야? 어, 흔들은 뭐 비센토까지 만들어줬네? 와, 모래는 그런 거 안 만들어줬더만. 야, 일단 기본적인 우리가 예전 원피스에서 많이 보던 자 비센토의 외형이고, 기본 공격 한번 해봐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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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비센토의 모습. 스킬부터 그냥 볼게요. E. 오, 뭐야? 어, 아, 무다가 아니구나 이거는. 어, 사람한테 안 때려봐요. 오, 칼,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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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약간 무다 형식이랑 똑같지만은 이제 외형이 이제 틀리네요. 오케이. 두 번째 R. 원래 핵꿀밤인데 여기서는 아, 핵꿀밤처럼 똑같이 그냥 강펀치로 똑같이 보면 되고. T. 오, 지진. 오, 지진파 하나 쏘는 거. 오, 오케이. 그 다음 Y. 오, 뭐야 이것도. 응? 이거 잘 만들었는데 흔들을? 이랑 완전히 차원이 다르네. 오, 아, 이게 우클릭이에요. 아, 우클릭은 한 바퀴 쉥 돌아서 나오는 거. 오케이. 그 다음 Z. 아, 뭐야. 아, 발로 찍어서 주변에 광역으로 터트린 스킬이었구나. 오케이. 그 다음에 J. 오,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쓰나미 스킬 같은데. 어, 어떻게 날아오는 거지? 파! 똑같이 돼 있고. 와, 요렇게 파도가 엄청 빨리 오네. 그리고 주변에 비 내린 것까지. 오, 쓰나미가 요렇게 나오고. 오케이. Z, J, X. 오, 뭐야. 이거 완전 곤 필살기랑 똑같네. 요, 뭐야. 흔들린, 흔들은 완전 차원이 다르구나. 오케이. 마지막 H. 아, 으아! 이렇게 하는 거. 아, 그 본능하면 뭐가 틀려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데미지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기본격. 자, 십일 점 삼. 오, 데미지 좋네. 우클릭. 십사 점 오. 이 스킬. 일 점 오십 빠라라라락 들어가는 거고. 오케이. 두 번째 R. R. 오케이. 십칠 점 칠. 그 다음 T. 와, 삼십팔 점 칠. 흔들 데미지가 너무 좋은데? 그 다음 Y. 삼십이 점 이. 그 다음에 Z. 아, 사십 점 삼. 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쓰나미는 Y, Y잖아요. 와, 오십일 점 오. 그 다음 X.
십칠 점 칠로 공중을 뛰어서, 아, 뭐야 이거 손, 와, 이거 괜찮은데? 아, 육십사 점 사. 오, 데미지 개 좋네 이거는. 야, 곤이랑 빵상 치는데? 세계 열매 중에 가장 좋아 보이는데 저거 혼자서 잡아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파이팅 스타일 없, 필요 없을 것 같긴 한데 let's go! 바로 막 때리주고 아구지 한방 먹이고, 그 다음에 와, 참격으로 날리고. 와, 두 대 맞았는데 조타로 피부섬 세 대 맞았는데 거의 반피 다 돼가고, 무다 때리고, 아, 무다를 지금 이렇게 안 맞았고 다시 한 대 때리고. 와, 아이 뭐야, 와, 밀쳐나가기. 흔들은 물열매 중에서 흔들이 가장 일 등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파이팅 스타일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곤 로벅스 스탠드도 굳이 필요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 흔들은 개 좋네 이거. 어, 곤 마지막 요렇게 끝이 나는가? 조타로 공중에 뛰어서 내려올 때 빠세! 바로 피부 피해줘. 그 다음 흰수염이랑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전에 봤던 오페 합니다. 쓰리, 투, 원, 고! 오페 도망다니기 굉장히 좋았거든. 반대로 막 텔포하고 텔포하고, 오케이, 곤 스킬 쓰고. <laughs> 오페 선생님 이거 어 심장 뽑았다. 심장 그 대신 아우 심장 바로 쓰고. 와, 곤 필살기 바로 맞고. 아, 곤이랑 흰수염을 같이 쓰면은 졌다고 벌써? 설마 오페 선생님 지금 죽지? 아, 그래 죽진 않지. 우리 어제 그 게이 선생님은 그 필살기 세 대를 맞고도 견뎠다고요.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페 잘하고 있... 어, 잘하고 있습니다. 아직 아직 죽, 죽, 죽으면 아. 오, 역시 흔들이 좋긴 좋았네. 여태까지 보면은 빙빙이랑 모래는 그닥, 흔들은 그 중에서 일 티어, 가장 좋은 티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스포를 하면서 무조건 흔들 열매를 구해야 되는 게 답이 정해졌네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업데이트가 짝기묘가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 업데이트를 하는 걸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이 영상을 봐라. 이 영상도 봐라. 저 영상도 봐라.
<laughs>